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도 또 멋진 카드 기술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러 가지 많이 알려드렸잖아요. 최근에 이거, 이거 카드 돌리는 거, 카드 피루엣 이거 알려드렸고, 뭐 카드 이거 펼치는 거 이런 것도 알려드렸는데, 이번에는요, 한 장의 카드를 돌리는 건데 카드 덱 위에서 이 돌아가는 기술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사실은 되게 어, 우아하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아하다 이런 표현 해본 적 있나요? 카드한테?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관객 카드를, 관객님 카드를 딱 찾고 고르신 카드 조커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좀 멋있게 해도 좀 폼이 나는 기술인데 어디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카드를 잘 잡을 수 있어야 돼요. 이렇게 mechanic grip, mechanic grip이란 어, 엄지가 이쪽, 세 번째 세 손가락이 이쪽, 검지가 앞쪽, 이렇게 카드를 꽉 잡아주는 겁니다. 그리고 한 장의 카드를 뒤집고요. <clears throat> 아, 사실은 되게 쉬워요. 손목을 틀어주면서 이 손가락들이 펴주는 겁니다. 그죠? 이렇게 펴주는 거예요. 근데 너무 힘있게 하면 모든 카드가 흐트러집니다. 그러면 좀 안 이쁘겠죠? 이 상태에서 틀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아래에 있는 카드들이 너무 세가면 저처럼 이렇게 미끄러지지만 이런 식으로 빙글빙글 돌다가 잡을 때는 딱 그 자리에 왔을 때 딱 잡는 게 이쁩니다. 자, 근데 이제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면서 따라 하시는 잘 안 되시는 분들 있죠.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왜냐면은 보시면은 자, 한 장의 카드가 이렇게 돼 있는데 안 돌아가죠. 왜 안 돌아갈까요? 안 돌아가요. 왜 안 돌아가냐면은 꼭 뒤집어야 돌아갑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은 어, 카드가 카드는 종이이기 때문에 항상 어느 방향이든 좀씩 휘어 있어요. 완전히 이게 딱 이게 꼿꼿한 카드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카드를 뒤집게 되면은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이런 식 카, 자, 이게 제 이 카드입니다. 이게 카드예요. 카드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서로 같은 방향으로. 이게 양 두 카드입니다. 이게 얼마나 친절한 설명입니까? 이 두 카드가 이렇게 있는데 한 장만 뒤집으면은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은 공간이 남겠죠. 만약에 이 상태에서 돌리려고 하면은 마찰이 있기 때문에 같이 돌지 이것만 따로 돌지는 않잖아요. 퍼즐처럼 딱 맞으니까. 근데 한 장만 뒤집게 되면은 요거만 좀 따로 놓으니까 돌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보세요. 여러 장을 뒤집어도 한 번에 돕니다. 여러 장이에요. 그래서 요 원리를 좀 파악하시고 뒤집어야 꼭 된다는 점, 뒤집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요, 카드를 어, 좀 이렇게 좀 한 방향으로 너무 많이 말고 좀만 휘게 해주면은 돌아갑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반덱을 해도 반덱이 돌아가니까요. 네, 그렇습니다. 이거 타짜 그 영화 보면은 이렇게 툭 하고 빙 파트 도는 거 있잖아요. 그게 이 원리입니다. 그래서 네, 그래서 여러분들 마술할 때 좀 간지나게 하고 싶, 싶다면은 이런 거 하나쯤 배우셔가지고 샥 멋있지 않습니까? 이거를 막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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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 한 손 돌리고 이렇게 돌려도 멋있지 않습니까? 양쪽에서 막 돌아가고. 네. 열심히 연습하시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기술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렉쳐노트였습니다.